현빈은 지금까지의 연예계 활동 중 황지연, 송혜교, 강소라 세 번의 공개 연애를 했었다. 그런데 최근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디스패치가 현빈과 손예진의 열애설을 보도했고 몇 시간 뒤 양쪽 소속사에서 둘의 연인 관계를 공식적으로 인정했다고 한다. 현빈 측 소속사는 현빈, 손예진 두 배우는 작품으로 인연을 맺게 되어 서로에 대한 좋은 감정을 가지고 연인으로 발전하게 됐다. 앞으로 두 사람의 만남을 따뜻하게 봐달라고 밝혔다. 보도에 따르면 두 사람은 현재 팔 개월째 열애 중이라고 한다. 많은 사람들은 두 사람 비주얼, 분위기, 웃는 모습 등 안성맞춤형 케미, 제발 얼른 결혼 발표해주세요. 사랑의 불시착 정주행할 때가 왔군 등 열렬한 축하를 보냈다고 한다. 현빈은 여러 인터뷰를 통해 인증된 건담 프라모델 덕후라고 한다. 현빈의 취미는 건프라 만들기이며 중학생 때부터 손으로 무언가 만드는 걸 좋아했다고 한다. 그때는 자동차나 오토바이 같은 것들을 만들며 전시하고 놀았으며 현재도 진열장 하나를 가득 채울 정도로 프라모델을 만들었다고 한다. 한 인터뷰에서 현빈은 처음에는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고 해서 만들기 시작했는데 지금은 취미 그 이상의 의미다. 잠자고 먹는 것을 포기할 정도로 프라모델에 푹 빠지게 되었다. 프라모델을 만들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몰라서 사이즈가 큰 경우에는 아홉 시간 정도 집중해 만든다. 건담 로봇 하나를 완성시키면 뭔가 일주일 만에 샤워를 한 기분이라고 말하며 덕후다운 면모를 보였다고 한다. 현빈은 이천십칠 년 영화 공조 개봉을 앞두고 테이블 인터뷰를 진행한 적이 있는데 이날 결혼관에 대한 생각을 밝혀 화제가 됐었다. 당시 삼십오 세 현빈은 결혼을 너무 늦은 나이에 하고 싶지 않다고 말하며 단란한 가정을 꿈꾼다고 말했다. 현빈은 공조의 강진태가 집을 찾는 장면을 회상하며 예쁜 가정을 이루고 싶고 좋은 아빠가 되고 싶은 마음이 있다. 실제로 저는 가정에 대한 마음과 이상이 굉장히 크다. 너무 늦은 나이에만 하지 않길 바란다고 말했다고 한다. 현빈은 외제차보다 국산차를 좋아한다고 한다. 이천십사 인천 아시안게임 홍보대사로 중국을 방문했을 때도 아우디의 최고급 세단인 아우디 에이에잇을 현빈에게 제공했지만 현빈은 국산차를 타고 싶다고 의견을 밝혔다고 한다. 그래서 현대자동차의 고급 세단인 제네시스를 타기도 했다. 또한 현빈은 군입대 시 유니세프에 기증했던 그랜저 에이치지의 일 호차 오너이기도 했으며 현재 평소에 타고 다니는 차도 국산 최고급 세단인 에쿠스라고 한다. 지금도 너무 멋진 현빈의 얼굴은 데뷔 전 일반인인 시절부터 빛이 났다고 한다. 학창시절에 아주 잘생긴 거로 유명했던 현빈은 주변 여고에서 인기투표를 하면 당시 엄청난 인기를 누린 연예인들을 거뜬히 제치고 더 순위가 높았다고 한다. 또한 현빈이 연극방 공연을 할 때면 현빈을 보려는 사람들로 인해 표가 매진되기도 했으며 학교 다닐 때 동창들이 쓴 롤링페이퍼엔 잘생겼다, 꼭 배우해라, 탤런트 되라 꼭 등의 말로 도배가 되었다고 한다. 동창들의 인터뷰에 따르면 송파구, 강남구를 통틀어 남자 중에는 모르는 사람이 없었으며 주변에 팬클럽이 있었을 정도로 여러모로 많은 사람들에게 신적인 존재였던 듯하다. 참고로 현빈은 한 인터뷰에서 나는 정말 평범한 것 같다고 말했다고 한다. 현빈씨, 현빈씨 이목구비가 내 미래보다 뚜렷해요. 하나부터 열까지 완벽한 배우 현빈은 심지어 예상외로 음원 깡패라고 한다. 현빈은 시크릿 가든 출연 당시 김주원 캐릭터로 말투, 추리닝, 거품 키스 등 엄청난 신드롬을 일으켰다.
그중 시크릿 가든 주제곡 오에스티 그 남자를 부르기도 했는데 이 노래는 이천십일 년 음원 차트를 석권하며 당당히 뮤직뱅크 일 위 후보에도 올랐다고 한다. 뮤직뱅크는 이러다가 진짜 현빈이 일 위를 할 것 같다는 생각에 이때부터 오에스티 차트를 따로 만들었다고 하니 현빈은 진정한 음원 깡패가 아닐까 싶다. 현빈은 이천십 년 연말 연평도 포격사태 이후 해병대를 지원하는 사람들이 많아져 경쟁률이 전보다 높았던 때 해병대에 지원하며 화제를 모았는데 십이월 신체검사에서 팔굽혀펴기 만점, 윗몸 일으키기 오십칠 킬로그램 만점에서 일 점 모자른 점수를 받으며 상위 오 퍼센트의 성적으로 합격했다고 한다. 이런 현빈은 해병대 교육훈련단 내 역대 최고령 나이 입소이며 조용히 복무하길 바라는 본인 의지와 상관없이 계속해서 부대 생활이 인터넷에 올라오고 홍보물엔 얼굴 마담으로 나왔다고 한다. 이런 모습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현빈이 원하는 대로 조용히 군생활을 하게 해달라는 반응을 보였다고 한다. 어쨌든 현빈은 모범적인 군생활로 국방부 장관 표창장과 해병대 사령관 표창장을 받으며 사건 사고 없이 잘 전역했다고 한다. 현빈은 내 이름은 김삼순, 시크릿 가든부터 최근 작품 사랑의 불시착까지 언제 봐도 조각 같은 외모와 함께 훤칠한 키와 덩치로 여자 주인공들과 환상의 케미를 자랑한다. 특히 현빈은 어떤 누구라도 지켜줄 수 있을 것 같은 널따란 어깨가 포인트인데 사랑의 불시착을 찍을 당시 북한 엘리트 대위인 리정혁 역을 위해 예전보다 더욱 벌크업을 했다고 한다. 그래서인지 예전 드라마에 나왔을 때보다 더욱 탄탄하고 듬직한 어깨 라인을 보여주며 완벽한 태평양 어깨 비주얼로 수많은 여심을 뒤흔들었다고 한다. 노래까지 너무 잘 부르는 현빈은 버즈의 보컬 후보였다고 한다. 에스비에스 파워 에프엠 김창렬의 올드스쿨에 출연한 밴드 버즈는 민경훈 씨는 나중에 합류했으며 원래 다른 보컬이 있었고 개인 사정으로 떠나고 민경훈 씨가 합류했다. 배우 현빈 씨도 보컬 후보였다고 말했다. 현빈은 엄청난 운동 마니아라고 한다. 몸 쓰는 것을 무척 좋아하는 편으로 여가 시간에는 골프를 즐기기도 하고 작품을 계기로 권투를 배운 후 이종 격투기도 연마했다고 한다. 또한 연예인 야구단 플레이보이즈 소속으로 포지션은 투수라고 한다. 이외에도 수영, 농구, 야구, 스노우보드 등 다양한 스포츠를 즐긴다고 한다. 현빈은 원래 중학생 때까지는 꿈이 경찰이었다고 한다. 그런데 고등학생 때 선배의 권유로 들어간 연극반에서 연기의 재미를 느끼고 빠져버렸다고 한다. 당시 처음으로 여장을 해보기도 하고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이라는 연극으로 무대에 처음 오르며 연극을 위해 함께 소통하고 준비하던 시간들이 너무 재미있고 좋은 기억이었다고 한다. 그러나 집안에 출중한 인재가 많아 배우에 대해 받아들이기 힘들었던 아버지는 극심한 반대를 하셨고 현빈은 아버지 몰래 연극 연습을 하고 다니다 걸려서 호되게 맞은 적도 있다고 한다. 결국 미안했던 아버지가 중앙대 연극영화과에 입학하는 조건을 걸었고 합격했다고 한다. 현빈은 시나리오를 아주 꼼꼼히 보는 걸로 유명하다. 현빈은 에스콰이어 일월 인터뷰에서 시나리오라는 것이 어떤 시기에 읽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르게 받아들여진다고 말했다고 한다. 현빈은 내가 최근에 관심을 두고 있는 것, 최근에 하는 생각을 다루고 있는 시나리오는 다르게 보인다. 컨디션에 따라서도 좀 달라지는데 컨디션이 정말 안 좋을 때 본 시나리오와 컨디션이 아주 좋을 때 본 시나리오가 다르다. 그래서 꼼꼼하게 읽는다기보단 이런 점을 고려해서 시나리오를 읽는 편이다 라며 어떤 작품을 할 때는 다른 시나리오는 안 본다고 말했다. 즉, 하는 작품이 없는 시기에 자신의 여러 상태를 체크하며 시나리오를 읽는 것 역시 믿고 보는 배우는 다르다. 현빈은 완벽한 외모뿐만 아니라 인성도 탑이라고 한다. 현빈은 최근 코로나십구로 힘든 사람들을 위해 소속사도 모르게 이억 원을 기부했다고 한다. 소속사도 모르게 사랑의 열매 측에도 외부에 공개하지 말아달라고 당부하며 남몰래 기부를 한 것. 이외에도 현빈은 강원도 산불 피해 복구를 위해 기부, 사랑의 열매와 함께 예체능 분야 저소득층 청소년을 위해 기부 등 고액 기부자 클럽인 아너소사이어티의 회원 자격을 획득하기도 했을 정도로 다양한 분야에 걸쳐 지속적인 기부와 선행을 실천해왔다고 한다. 현빈은 평소에 자주 하는 몇 가지 습관이 있다고 한다. 첫 번째, 볼 빵빵하게 부풀리기. 실수를 하거나 당황스러울 때, 쑥스러울 때, 방송에 들어가기 전 등 다양한 상황에서 습관적으로 볼을 빵빵하게 부풀리며 귀여운 모습을 보여준다고 한다. 두 번째, 조금 제스처. 조금이라는 단어를 쓰는 상황이 오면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 조금을 표현하는 깜찍한 습관이 있다고 한다. 마지막으로 항상 상대와 눈 맞추기. 상대가 누구든지 간에 함께 대화를 할 때 습관적으로 상대의 눈을 보며 집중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준다고 한다. 현빈의 본명은 김태평으로 현재 마흔 살이다. 키는 백팔십오 센티미터, 몸무게는 칠십사 킬로그램이며 혈액형은 B형. 이천삼 년 케이비에스 드라마 보디가드로 데뷔하였으며 데뷔 이후 영화와 드라마 모두에서 승승장구를 하고 있다. 취미는 다양한 운동과 사진 찍기가 있으며 태평천하 김현빈이란 별명이 있다. 현빈의 주량은 소주 한 병에서 한 병 반이라고 한다. 케이비에스 연예가 중계 스타의 퇴근길에 출연한 현빈은 술을 먹을 때 기복이 좀 있는 걸 보니 못 마시는 것 같다고 말하며 소주 한 병 정도는 마신다고 말했다. 참고로 술을 마시면 얼굴뿐만 아니라 모든 곳이 다 엄청 빨개진다고 한다. 현빈은 고난도 액션씬을 대역 없이 찍었다고 한다. 영화 공조에서 현빈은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거나 밖에서 차량을 붙잡고 가는 장면 등을 직접 연기했다고 하는데 당시 함께 촬영하던 유해진이 옆에서 현빈이 액션씬을 찍을 때마다 천천히 해, 무리지 않니? 라는 말을 계속할 정도로 고난도 액션씬이 많았다고 한다. 그런데 현빈은 공조 인터뷰에서 다쳤을 것 같다는 질문에 누구나 부상은 있는 것처럼 아주 담담하게 답변하며 철령이라는 인물을 표현하려면 해야 하는 것이 있어서 조금 욕심을 부렸다고 말했다고 한다. 참고로 대역 없이 찍기 위해 현빈은 사 개월 동안 매일 액션스쿨에 출근 도장을 찍었다고 한다. 현빈은 무대 인사에서 정장 패션을 고수하는 프로스트로이다. 자신을 보러 와주는 사람들에게 흐트러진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 않다는 약속을 지키고 싶고 예의를 차리고 싶은 마음으로 정장을 입는다고 하는데 팬들은 이런 현빈의 모습에 도대체 못 갖춘 게 뭐야? 후드를 입어도 얼굴에 예의를 차리고 있는걸요 등 제대로 심쿵한 반응을 보였다고 한다. 중후하고 듣기 좋은 목소리, 아련한 멜로 눈빛, 독보적인 연기력까지 갖춘 볼수록 짜릿한 배우 현빈씨. 최근 에스콰이어 화보에서 더욱 멋있어진 모습을 보여주며 우리 리정혁 대위님 언제 또 로맨스 찍어줄까 사람들을 애타게 만드는데요. 어디서든 빛이 나는 배우 현빈씨의 내일을 응원하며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소개킹은 매일 저녁 여섯 시에 업로드됩니다. 하루 한 명 스타와의 소개킹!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